더 줄게.
알아요.
더 줄게. 여기 많아, 세경아. 많아. 아직 많아.
알아요.
세경아, 맛있지?
네, 알았어요.
아빠표 짜장면.
파다다나,
아빠표 짜장면.
파다다나,
짜장면.
따다모, 뚜이뚜, 이거 뚜이뚜이 거.
짜장면. 너무너무 맛있. 쫄깃쫄깃해?
뚜이뚜이 거요. 뚜이뚜이가 좋아하는 나무인데.
똘똘이가 좋아하는 라면이야?
네.
세경이도 좋아하지.
네, 어려도 뚜이뚜이 거 못 먹겠어요.
똘똘이 거는 매워. 세경이는 아빠가 해주는 짜장면 이게 딱 맞아. 맛있지? 어때?
아니었는데
너무 맛있지?
엄마 거는 너무 작고.
똘똘이가 먹는 라면은 너무 맵지? 그러니까 요거 먼저 먹고 나중에 세경이 더 크면 매운 것도 해줄게. 알았지?
아니, 이거 매운 거 아니야.
아니야. 응.
이거 아니.
안 매운 짜장면.
이건 매운데.
배불러 이제?
아니, 아니, 오빠터요. 근데
<laughs> 아.
이렇게.
이렇게 했어? 입에 넣어야지. 쇼.
아니요, 콩콩이 건데.
콩콩이 거야?
아니야.
아니야, 콩콩이 거 아니야. 세경이 거야.
콩콩 너 먹어?
아빠가 먹어도 돼 그러면?
아니요. 이또 토끼 거. 이거 토끼 건데. 토끼가 안 먹고 내가 토끼가 태가 아파 안 먹고 고구마도 안 먹고 우유도 안 먹고 한도 안 먹고 다 안 먹고.
음. 음. 토끼가 다 안 먹었어?
네.
세경이는 잘 먹지?
귀에 가지고 따뜻마도 안 먹고 따뜻마도 아빠 토끼가 따뜻마도 안 씻고.
잉?
응?
진이가 뭐래?
걔네가 뭐해?
세경, 아빠 짜장면 한 젓가락 먹어도 될까?
왜?
고마워. 이거 먹을게, 아빠가 이만큼.
응?
음. 음.
맛있어.
맛있어? 더 줄게, 더. 많아, 여기 많아.
이거 먹고.
먹고? 알았어. 어이, 똑똑해. 대신에 세경아, 배부르면은 배불러요, 그만 먹을래요 해.
음, 음,
꼭꼭꼭꼭 씹어 먹어야지. <laughs> 엄마 없을 때 몰래 먹는 거야. 아빠가 라면 끓여줬다 그러면 안 돼, 알았지?
음,
똑똑해.
음,
아우. 더 줄까?
음.
이제 배불러?
아니, 이거 먹을 거예요.
더 줘?
음,
알았어, 더 줄게. 자,
음.
여기 더 있어, 세경아.
네, 네. 연애 아빠가 먹어줄래?
아빠가 먹여줄까?
응.
알았어, 아빠가 먹여줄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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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경이 애기 됐어? 애기 세경이 됐어?
네, 네.
아빠가 먹여줄게. 아, 맛있어? 아빠가 먹여주니까 더 맛있어?
네, 네, 네.
애기 세경이 됐네. 꼭꼭 씹고.
이거 딱딱해.
응, 그거 놔둬 그냥.
이거 딱딱해.
응, 책상에 놔둬.
이거 딱딱해요.
딱딱해요. 내비도 책상에 둬요. 아빠가 나중에 치우게. 자, 아.
네, 네.
아기 세경이 됐어? 더 줄까?
네.
응, 더 줄게. 자. 자.
이번에 혜영이가 먹을게.
이번엔 세경이가 먹을 거야? 세경이 잘 먹네.
와.
혼자서도 잘하네. 흘리지도 않고. 너무 이쁘다.
할아버지 다 맞지?
할아버지도 잘 드시네.
나도 또, 어휴, 나중에 아버지 짜장면 타야겠다.
나중에 할아버지 짜장면 사줄 거야?
네.
<gasps> 누가 사줄 거야? 세경이가?
혜영이가 나 시장 가자.
우와. 시장 가서 할아버지, 세경이가 시장 가서 할아버지 짜장면 사준대요.
응. 기억하고.
할아버지 진짜 좋겠다. 좋으시겠다. 세경 아빠는 안 사줘? 아빠? 아빠도 짜장면 좋아하는데.
내가 아빠도 사줄게.
사줄 거야?
나중에 사줄게.
나중에 언제? 한 6년 뒤에?
나중에 사줄게.
언제? 10년 뒤에?
네.
아, 알았어. 10년 뒤에 꼭 사줘. 오이, 떨어졌네.
응.
<laughs> 아빠가 주워줄게. 떨어진 거는 못 먹으니까 아빠 입으로.
응. 아빠도 먹어도 돼.
아빠 먹어도 돼?
응.
하지만 이제 없어. 이제 세경이 거밖에 안 남았어. 세경이 다 먹어.
응.
아빠는 세경이 먹는 것만 봐도 배불러. 이제 없지? 이거 봐, 없지?
응.
다 먹었어. 깨끗이. 잘 먹는다.
기어다 아빠가 먹어도 돼?
이번에 아빠가 먹여줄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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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기 세경이네. 아기 세경이, 아. 옳지. 잘 먹는다. 다 먹었어?
음.
이번에 세경이가?
음.
잘 먹네. 천천히 천천히. 꼭꼭 씹어.
음.
숟가락으로 긁어줄게, 아빠가.
자. 다 먹었다. 아유. 어때? 잘 먹었어?
네.
박수! 아빠 고맙습니다.
아주. 아빠가 잘 먹겠습니다.
잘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예뻐. 다음에 또 해줄게.
네.
엄마한테 비밀.
비밀.
알았어. 안녕. 오.